명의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교 소개를 좀 하자면 1897년에 개교가 됐고요. 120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합창단은 1965년에 숭실 남성합창단이 탄생했고요. 지금까지 뭐 대한민국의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숭실 남성합창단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나, 이렇게 뭐 더 이상의 소개가 필요 없는 그런 팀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팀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점심시간에 잠깐 이렇게 봤는데 다른 학교들은 이렇게 연습에 열심히 하고 있고 잠깐 잠깐 이렇게 나와서 물 마시는데 우리 숭실 합창단은 카페에서 차 마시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그 여유로움이 참 느껴지는지 오늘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숭실 남성합창단의 Gloria Deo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듣겠습니다.
Gloria, Gloria Deo, Gloria in excelsis, Gloria, Gloria Deo, Gloria in excelsis. Gloria, Gloria Deo, Gloria in excelsis, Gloria, Gloria Deo, Gloria in excelsis, Gloria in excelsis. Laudamus te, benedicimus te, adoramus te, glorificamus te, laudamus te, benedicimus te, adoramus te, glorificamus, glorificamus, glorificamus te. Gloria, Gloria Deo, in gloria, gloria Deo, in gloria, gloria, gloria Deo. Gloria, Gloria Deo, Gloria in excelsis, Gloria, Gloria Deo, Gloria in excelsis, Gloria in excelsis. Terra, Gloria, terra, gloria, terra, gloria, Gloria Deo.
네, 감사합니다. 역시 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그런 팀이군요. 네, 보기 좋았습니다. 호명하는 거는 대상을 호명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학교는 자동적으로 금상이 되겠죠.
네, 두 학교 같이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 학교 남아있습니다. 정신여고와 숭실고등학교 남아있습니다. 자, 기독교학교 70연합회 70주년 기념행사 전국 중창 경연대회 대상입니다. 대상! 대상! 핸드폰을 흔들었더니 갑자기 흔들기 기능이 돼가지고. 자, 대상입니다. 정신여고! 자동적으로 금상은 숭실고등학교로 가도록 합니다. 네, 숭실고등학교 같이 나오세요. 정신여고 나오시면 숭실고등학교 나오세요.
자, 먼저 금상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데 같이 주세요.
자, 숭실고등학교 먼저 찍겠습니다.